함께 쓰는 일기 오십육 번째 영상이고요. 우리 그랑프리님 고맙습니다. 那我们就开始 시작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요, 여기 응팔에 나왔던 대사인데요. 세상이 그나마 살만하도록 삶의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건 당신의 투박한 체온이 담긴 따뜻한 말 한마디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一句话的力量입니다. 一句话的力量. 요새 되게 마음이 울적하고 막 의지가 꺾이니까 그때그때 계속 좋은 글귀들을 중독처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찾게 됐던 좋은 글귀들, 제가 계속 오늘도 어쨌든 방송 켜게 해줬던 그런 문구들 모아가지고 오늘은 예쁜 말 한마디를 같이 공유하는 걸로 준비했고요. 그 전에 일단, 어, 오늘의, 아이고 이건 뭐야. <laughs> 오늘의 일간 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간 일기를. 첫 번째로 벌써 칠월 달도 거의 다 채웠어요. 여기 보시면, 아, 근데 진짜 정말 이걸 그만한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많이 달려오긴 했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후회도 없는 것 같긴 해요. 일단 유월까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이 안 보는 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 진짜, 진짜 나 한 주도 안 쉬고 나한테 월요일 한 번도, 어, 딱 한 번 여행 갔을 때만 화요일 날 미뤄서 하루만 미루고 진짜 안 쉬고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오십 명 이렇게 하는 거는 내 탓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칠월 달도 여기까지 채웠거든요. 같이 한번 오늘은 칠월 셋째 주 일기를 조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昨天的就是七月十六号的日记, 칠월 십육일 일기고요. 기쁜 날이었어요. 开心快乐的早午餐，有共同的爱好就能互相熟悉。 자, 开心快乐的早午餐 그러면 开心 기쁘고 快乐 행복한 开心快乐的 기쁘고 행복한 早午餐.早午餐 뭐라고요? 早午餐,早午餐 브런치란 뜻이고요. 기쁘고 기뻤던 브런치 날이었고요. 어, 제가 느꼈던 생각이 이런 생각이었어요. 참 연령도 다양하고 성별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음, 일하는 분야도 다르고 전공도 다르고 당연히 공통된 게 전혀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다섯 시간 동안 수다를 떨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 有共同的爱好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 네, 일요일날 같이 이렇게 브런치를 했었는데요. 우리 이 브런치를 하면서 제 느낌은 그랬어요. 有共同的爱好, 공통의 爱好就是취미, 어떤 관심 갖는 분야. 근데 爱好의 好는 好가 아니라 好라고 읽어야 돼요. 취미는 좋은 거니까 爱好,有共同的爱好就能 just 能 할 수 있었어요. 互相 상호간에 熟悉 익숙해지는 것, 즉 친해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 共同的爱好만 있으면 就 just 能할 수 있다, 互相熟悉 이렇게 친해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함께 해주신 열다섯 분 감사드립니다. 开心快乐的早午餐，有共同的爱好就能互相熟悉。쭉 한번 써볼까요? 好，有共同的爱好就能互相熟悉. 우리가 이렇게 익숙해질 수 있구나. 그전에는 그냥 认识你很高兴 할 때 认识 하는 정도였는데 언제 이렇게 가까워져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다섯 시간이나 쉬지 않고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됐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고요. 我们一起拍的照照片 시고이님이 찍어줘가지고 시고이님은 여기 항상 없어요. 음, 이렇게 열다섯 명이 함께 해줬고요. 그리고 이거 뭐지? 제가 방송 사 년째 하고 있다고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만들어줬어요. 저한테 감사패 같은 거지. 흑시야, 这是 <laughs> 이게 근데 누굴까? 어, 머리 모양이 좀 닮았어. 머리 모양이 좀 닮았고 이 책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음흠. <laughs> 애청자라고 해요. 시청, 시청자 대표인 것 같아요. 어, 一点都不像이지만, 어, <laughs> 发型,发型就很像. <laughs> 근데 정말 누군지 뭐, 나는 이런 것도 없어. 나는 이렇게 긴 바지를 입은, 입은 기억이 몇 년 이래 없는데, 어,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배정자 씨. 어쨌든 배정자 씨 선물해 주셔서 되게, 되게 감동할 뻔했거든. 막, 어, 누구야? <laughs> 되게 감동할 뻔했는데, 뭐, 차리알. 차리알 나도. 근데, 어, 아쉽게도 감동은 못했지만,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근데 약간 좀 흉물스럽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서 시야에서는 좀 보이지 않는 곳으로 옮기는 걸로, 어, 혹시 기회가 되면 좋은 업체를 선정해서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릴게요. 음, 넘나, 넘나 조금도 닮지 않아가지고. 네, 그리고 이렇게 파티도 우리 하고 그랬어. 이제 방송 오래 했다고 파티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너무 웃긴 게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남녀가 떨어져 앉은 거야. 무슨 여고생들, 남고생들 앉은 것처럼. <laughs> 그래가지고 여자들은 막 이렇게 엄청 신나. 나는 막 입이 찢어져. 엄청 신나. 근데 여기, 여기 우리 다 일행이거든요. 이 뒤에, <laughs> 이 뒤에는 파티를 하는지 뭐 여기 노래를 부르거나 하는데 이쪽에는 무슨 일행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찍찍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좀 오래 걸렸어요. 분위기를 이렇게 맞추는 데가. 어, 다음에는 좀 이렇게 다 도란도란 앉아가지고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예요? 이, 이럴 거면 뭐하러 함께 만납니까? <laughs> 이럴 거면 국밥집 가서 따로 막 있다가 커피숍으로 오시든지 하지. 어, 아무튼 이, 이게 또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 바로 잘 안 되고. 이렇게 지금 나는 <laughs> 이렇게 좋아가지고 해맑게 웃고 있는데, 음, 너무 칙칙해 정말. 정말 병풍들인 줄. 음, 그래도 분위기 되게 좋았어요. 이쪽 테이블은. 그리고 음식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서 我们吃了这么好吃的菜. 이게 早午餐이래요. 이게 약간, 약간 그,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좀 세련된 <laughs> 그런 느낌이 나요. 이게 早午餐. 전 연어를 못 먹지만 막 이런 거 엄청 맛있게 먹고 파티도 하고, 어, 책에 이거 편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막 되게 좋은 시간 보내고 왔고요. 그리고 아까 했던 그 문장은 기억하시죠? 有共同的爱好就能互相熟悉。有共同的爱好, 취미만 같으면 就能互相熟悉, 친해질 수 있어요 라는 걸 알게 됐던 좋은 早午餐이었고요. 那我们继续看一下第七, 아, 不是 D는 필요 없고 칠月十七号的日记, 칠월 십칠일 것도 좀 볼게요. 칠월 십칠일 일기는요. 어, 又出书了. 일단 책이 또 나오긴 했어요. 근데 隔一天出一本，我有点尴尬. 음, 又 또 出书了. 일단 책이 좀 나오긴 했는데 책이 또 又 또 出书了 책이 나왔어. 세상에 나왔지. 근데 隔一天隔는 사이를 두고 뭐뭐마다의 뜻이에요. 한국어로 치면 하루마다 出一本. 이게 세-, 책이 연달아 나와가지고 <laughs> 有点 좀, 좀 觉得有点尴尬 살짝 느끼기에 깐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깐가는요, 우리말로 옮기면 뻘쭘하다, 뭐 좀 겸연쩍다, 어, 좀 난처하다, 뭐 곤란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단어인데요. 채팅 좀 부탁드릴게요. 채팅 안 해도 우리가 되게 깐가하거든요. 又出书了 책이 나오긴 했는데 隔一天 하루 걸러 하루 걸러 걸러 하루 걸러 뒤에 걸러 나오는 거예요. 隔一天 그러면 한 달 걸러 한번 정모를 해. 그럼 한 달 걸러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달 걸러 한 달 걸러 한번 만난다. 한 달 걸러 만난다. 우리 보통 정모 같은 거를 한 달에 한 번. 우리 이번 영화 모임도, 어, 팔월 육일 날 있거든요. 그러면 또 한 달마다 하나 만나는 거니까 한 달마다 만난다라고 하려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그 마다라는 표현을 오늘 배우시는 거예요. 자, 한 달마다 만난다. 어, 隔一个月, 그쵸?
아니죠. 일월은 달력에 있는 일월이에요. 자, 꿈틀크님 다시. 우리는 한 달마다 만나는 거지 일월마다 만나지 않아요. 그죠? 이거月예요. 이月예요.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月는 정말 달력에 있는 일월 삼일, 일월 팔일 할 때 일월이에요. 근데 우리는 일월마다 만나지 않아요. 일 개월마다 만나요. 이월 달에도 만나고 삼월 달에도 만날 거니까 우리 수아님이 쓴 게 정답입니다. 隔一个月见面，隔一个月见一次. 한 개월마다. 그리고 거자를 쓰세요. 꿈틀크님. 有点尴尬해요. 이렇게 거자를 안 쓰면 隔一个月见一次. 한 달마다 한 번 만나요. 隔一个月见一次.隔两 그러면 우리가 이 주마다 음, 소고기를 먹어. 그러면 여러분 보통 이 주마다 소고기 먹죠? 아닌가? 한 달마다 먹나? 여러분은 <laughs> 얼마마다 소고기를 먹어요? 마오는 隔一天吃吗?隔一天,隔一个月. 아니면 여러분 뭐 이발 같은 거 하실 때 머리를 몇 달마다 그 잘라요. 이런 거 표현할 때 이 표현 알아두시면 꿀 표현이에요. 그 얼마 얼마 吃牛肉 같은 거. 隔一年, 그쵸? 그냥 근데 단만 얼마마다 마셔요, 먹어요 했는데 일 년 이렇게 하면 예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마다 소고기 먹어요 하면 귀찮더라도 우리 신주 언니처럼 隔两个星期吃牛肉 하면 중국어가 금방 느는데 단만 띡 하면 뻘쭘하기만 하고 중국어가 안 는다니까요. 没有钱不能吃牛肉，所以你隔一天吃炸鸡吗？可以一个月见面见一次，对，见一次面。见面은 배떼지를 갈라야 된다고 백 번 말씀드렸죠? 见面은 배떼지를 갈랐습니다. 어색하면 그냥 죽었다 깨어나도 见만 쓰세요. 见面은 자꾸 뭐 배를 갈라라, 이합동사다 이게 자꾸 틀리니까 그냥 见만 써. 얼굴은 보지 마 그냥. <laughs> 面 면상 보지 마. 그냥 见만 써. 틀리지 말고. 隔四五个月吃一次牛肉，很好。对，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好的，又出书了。隔一天出一本，有一点尴尬，조금尴尬, 뻘쭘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책이 이틀 걸러 하나 나왔는데요. 이 책이 이제 어, 언제 몇 요일날 나왔지? 금요일날 이 책이 나오고 금요일날 나왔다고 막 자랑을 했어. 책을 사라고. 다음날 또 이제 이 책이 나온 거야. 또 다, <laughs> 근데 또 안 할 수가 없잖아. 또 그래서 또 사라, 사달라고 또 했지. 무슨 책 파는 사람처럼 하여튼 좀 진짜 이상해졌어 중간에서. 그리고 이건 우리 양쌤이 자기, 자기도 양쌤도 이제 여기에 이름을 올렸잖아요. 这里面有梁老师的名字, 우리 양쌤이에요. 여기 이제 우리 양쌤도 있는데 양쌤 내가 사인해줬어.
어, 양쌤 열심히 일해가지고 학원 주려고. <laughs> 아, 근데 약간 좀 기분이 이상했어요. 이거. 음, 이 책은 완전 왕초보 책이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그렇고 누구 선물해 주시기 좋고요. 어, 이 책은, 어, 에이치에스케이 한 사 급 정도면 함께 공부할 수 있는데 뭐 그렇지 않더라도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만 말고 따라오시면, 어, 오 개월 후에는 그래도 중국 가가지고 밥은 먹고 살게 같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양쌤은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뻐요. 좀 아쉬웠어요. 요게 왕초보 교재예요. 혹시 중국어를 시작하려는 분이 있다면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일, 이십 일 이때부터 아 진짜 이제 일기 컨텐츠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너무나 좀 초조하기도 하고 불안해서 불안한 마음을 한번 여기다가 표현해봤어요. 나의 불안한 마음 같이 한번 볼게요. 칠月十九号看直播的人이 빠졌는데요. 그냥 런이 없어도, 어, 생방 보는 사람이라는 뜻을 여기 런이 없지만 전달할 수 있어요. 看直播的越来越小 이 자체만으로도 看直播的 어, 생방 보는 사람이 라고 해석하실 수 있거든요. 이, 뭐, 영 사람이 없어서 찝찝하시면 여기다가 여러분 임의로 런 넣어도 되는데 이게 없어도 괜찮아요. 看直播的越来越小 사람인 거를 얘기해줘요. 이게 더자만 있어도 당연히 사람이 볼 테니까요. 看直播的越来越小 이게 어떻게 왜 이럴까? <laughs> 진짜. 그래서 생각해보면 진짜 很痛苦 뭐 되게 억울해. 很痛苦 痛苦는 막 아파 여기가 痛苦心疼 마음이 아파. 그리고 심리가 不安 되게 불안해. 한자 그대로 심리 불안 마음이 불안해. 이렇게 가는 게 틀려간다 해가지고 그래서 내 지금의 진짜 심정이 어떤 심정이냐면 워 나는 好像 뭐뭐 같아 그래 보여. 站在 어디 서 있는 것 같아요? 悬崖边悬崖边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드라마나 역사극이나 아니면 노래를 막 듣다 보면 가사에 진짜 많이 나오는데 悬崖边은요 절벽 끝, 벼랑 끝, <laughs> 뭐 저 담 끝, 세상의 끝, 이 저 끝에요, 끝자락을 얘기해요. 벼랑 끝, 그쵸? 我好像站在悬崖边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아, 대박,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홍페이. 아, 괜찮아요. 십팔 일 거 날리면 되니까. <laughs> 괜찮아요. 십팔 거 날리면 되니까. 看直播的越来越小. 어, 오늘 영상 없어질 거예요. 看直播的越来越小，很痛苦，心里不安，我好像站在悬崖边。 그러면 나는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아직까지는 이 우울한 기분을, 어, 어떻게 처치하지 못해서 요 뒤에서는 死胡同. 이것도 되게 꿀표현. 이거 이번에 에이치에스케이 나왔었는데 死胡同,死胡同이 나왔어. 그래서 이거는 관용 표현을 모르면 문제를 틀릴 수밖에 없어요. 死胡同, 죽은 후통. 후통은 중국의 옛날 길거리를 얘기하거든. 그래서 왜 길거리, 왜 중국의 옛날 그 건축 양식, 그 동네를 후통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죽었다고 할까 생각해봤더니 死胡同이 뭐냐면 길은 길인데 죽은 길이에요. 그래서 막다른 길, 이제 더 이상 길이 없는 그 막다른 길을 死胡同이라고 해요. 그쵸? 죽은 후통을 이제 더 이상은 길이 안 뚫어져 있는 그런 죽은, 죽은 길. 그래서 이제 이 막다른 길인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怎么走都不通吗? 내가 어떻게 걸어가도 不通吗? 이 길이 통, 통하는 게 없을까? 怎么走都不通吗? 그러면 该怎么办?该怎么办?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죠. 자, 다시 한 번만 쭉 읽을게요. 看直播的越来越少，很痛苦，心里很不安。我好像站在悬崖边。死胡同， 이때 통은 사상이 맞아요. 死胡同，怎么走都不通吗？该怎么办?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이때 되게 짜증나게 박 선생님이 옛날에 안부글에 적어줬던 글귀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음, 갑자기 띡 그만두면 좀, 어, 나중에 되게 패배감 들 것 같아가지고 死胡同 맞아요. 막다른 골목, 한쪽이 막힌 골목, 궁지, 절체절명의 위기 이런 걸 死胡同이라고 쓰는데 그게 딱 떠오르면서 이게 떠오르는 거예요. 有些路很远. 참 어떤 길이 멀다. 근데 走下去会很累。可是不走会后悔. 이 글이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 글로 말하자면 박 선생님이 안부글에 올렸고 최근에 내가 왜 이 글이 이렇게 익숙한가 그랬더니 우리 푸링 언니의, 오 맞아요. 우리 푸링 언니 카톡 대문글이라서 잘 까먹어지지 않는 글, 않는 글. 아마 어, 우리 박쌤이 음, 뭐 어떤 글귀 때문에 이거, 뭐 때문에 이거를 했을까? 시야 때문에 했나 보다. 그쵸? 시야가 들어가는 걸 찾는다고 했나 보다. 그래서 이 글이 생각나서, 음, 이 글이 생각나서 그냥 한번 적어봤어요. 조금 나, 나한테 힘을 주려고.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有些路很远，走下去会很累，可是不走就会后悔的。这怎么翻译比较好？ 정말 멋진 글이죠? 그러면 그 멋진 글을 여러분들이 옛날에 수업했던 기억을 좀 되살려서 예쁘게 좀 번역을 해볼까요? 음, 在你想要放弃的那一刻啊，想想为什么当初坚持走到了这里。 이것도 저 저번 주에 했던, 했었던 글귀고요. 这怎么翻译比较好听？
顺口的 좀 약간 입에 딱 붙게 번역을 좀 해볼까요? 有些路 여기에 些가 들어간 거는 길 하나하나 다 셀 수 없으니까 그냥 복수를 표현하는 거고요. 有的路 비슷한 뜻이에요. 어떤 길, 어떤 길은 很远. 그 중국어는 장점이 뭔지 아세요? 글자를 전부 다 알아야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되게 번역하기에는 괜찮아요. 이걸 만약에 몰라. 빼고 해석해도 돼요. 요, 있다, 路, 길이, 很远, 참 먼 길이 있다. 어떤 길이 참 멀다. 走下去, 계속 걸어 내려간다. 会 그럴 거다. 很累 피곤할 거다. 可是 근데 그나 不走 안 걸어가면 会 그럴 거다. 后悔 후회할 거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알아야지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해석할 수 있어요. 요렇게 저렇게 맞추고 하다 보면 그러면 이렇게 멋진 말이 생겨, 생겨나요. 어떤 길을 아주 멀어서 걸어가는 건 너무나 피곤해. 근데 가지 않으면 후회할 거임. 맞아요. 자기 말투대로 예쁘게 하시면 돼요. 어떤 길이 멀고 걸어가는 게 고되일지라도 가지 않으면 후회하니까 일단 고고싱 하라는 거지. 어떤 길은 정말 멀죠. 걸어가기엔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번역해 보시면 되고요. 뭔가 저랑 비슷하게 이런 길, 길에 놓여 있다면 음, 저, 한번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死胡同，你们站在的地方就是死胡同的话，一起想想，有些路很远，走下去会很累，可是不走就会后悔。 이런 거 좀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택시 타고 가면 되죠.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이런 글들이 나왔겠죠. 택시를 탈 수 없었으니까 누군가가 이 글귀를 떠올렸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음, 어떤 글로 나를 한 주만 더 붙잡을 수 있을까? 나를 <laughs> 그래도 한 주를 더 붙잡아야 되니까 그런 글을 막 찾다가 마지막 글귀 찾았어요. 征服世界并不伟大，一个人能征服自己才是世界上最伟大的。征服世界， 정복 세계, 并 전혀 不伟大 안 위대, 一个人 한 사람 能征服自己 자기 정복 才是 비로소 世界上 세계에서 最伟大的. 그러면 해석 여러분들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어 다 드렸거든요. 征服 정복하다, 世界 세계, 并 전혀 不 안 伟大 위대, 一个人 혼자 사람, 나 혼자 스스로 能征服自己，自己는 자기, 才是 비로소 世界上 세상에서 最 제일로 제일로 伟大的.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만 해보세요. 단어는 다 받으셨으니까. 征服世界并不伟大，一个人能征服自己才是世界上最伟大的。这怎么翻译啊？这个怎么翻译？이건 어떻게 일기장을 번역해 볼까요? 这怎么翻译？
세계를 정복하는 것은 위대하지 않아. 자기를 정복하는 것, 음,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는 것. 세계를 정복한다 해도 전혀 위대하지 않아요. 그치만 자기 자신을 지배하는 사람이 세계에서 제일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한 주만 더 버티자. 就到今天 오늘까지만 버티자. <laughs> 오늘은 하자. 오늘은 하자. 그런 마음으로 세계를 정복한다 해도 그래도 전혀 위대하지 않은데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그건 진짜 위대한 거다. 그래서 오늘 하자. 그리고 음, 마중스 스터디 벌리자. 라고 생각했어요. 이거야 어떻게 되든. 그쵸. 뭐 지구를 정복하는 거, 우주를 정복하는 거 대단한 일이 아니죠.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거, 오늘 하루 또 하루 버티는 거, 그건 대단한 것 같아서 여기까지 일기를 써봤고요. 음, 요게 제가 준비한 주간 일기고요. 어, 아이쿠, 어떡하지? 어, 뒤에는 잠깐 쉬었다가 여기 제가, 음, 이 글귀 때문에 어쨌든 하루를 버텼고 또 한 번 더 방송을 하는 거니까 음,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뭐 얼마나 배웠든 좀 공감할 수 있는 중국어 응원의 글 이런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몇 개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뭐 쉬운 표현부터 힘내, 내가 있잖아, 지금 잘하고 있고, 어, 우리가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울고 싶으면 울고 또, 어, 뭐 먹고 싶은지 다 말하고 너는 할 수 있어, 너 응원해. 그리고 히-, 피곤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 힘들면 이렇게 이렇게 해, 그리고 지금 박수 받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해, 뭐 이런 글귀들을 좀 중국어로 옮겨보는 연습을 해볼 거니까 잠깐 쉬었다가 우리 한 오 분만 쉬었다가 뒤에 이어서 일간 일기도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我们暂时休息一下吧，休息休息五分钟，然后该开再开始吧，好吧。